단발 중에서 오늘은 스파니엘 커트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30도, 뭐 45도, 70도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가 완만하게 각도 뭐 45도 아니면 70도 할 것인가 이런 각도가 있어요. 잘랐으면 라인도 잘 해줘야 되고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이 브로킹과 들어서 각도를 들어서 이렇게 이게 각도 40도는 30도 들어주고 45도는 45도 들어주고 70도는 70도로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브로킹. 그러니까 브로킹이 이제 예를 들어서 30도 자르자면 30도 브로킹, 45도는 45도 브로킹, 70도는 70도 브로킹 들어서 이렇게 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좀 코너 잘라주고 들어주고 또 90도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지 부드러워져. 이것은 사실상 스파니엘은 스파니엘은 머릿수 많은 사람 안 돼요. 얼굴 작아 이뻐. 너무 머릿수 많은 사람 하잖아 머리가 붙어. 근데 개인적으로 이 머리는 멋쟁이 할머니들한테 좋아요. 왜냐면 멋쟁이 할머니들은 머릿수이 없거든. 1차적으로. 머릿수 좀 없어 이뻐. 이것은 머릿수 많으면 푹 하니까 얼굴도 작고 좀 이렇게 굉장히 할머니지만은 굉장히 좀 멋쟁이들 있잖아요. 멋쟁이 할머니들도 뭐 쇼코트나 뭐 쇼코트나 또 이렇게 보브가 참 잘 어울려요. 이 할머니, 멋쟁이 할머니들한테는. 이게 세련된 머리 원하시는 분들. 그냥 일반 할머니들은 그냥 기들 꼽으면 좋고, 이것은 정말로 이쁜 머리죠. 이게 너무나 처지지 않게 조심하고, 짧으면 좀 굉장히 개성이 있죠. 이게 길이 턱선 굉장히 보브가 짧으면은. 그래서 이것은 이 보브 자르시 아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은 뭐 70, 30도 보브, 45도 보브, 70도 보브가 있어요. 이제 다 자를 줄 알아야 돼. 그 자른 게 따라서 이미지가 틀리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잘 모르시면은 좀 배우면 좋아요. 이런 것들은 그냥 유튜브로 본다는 둥 사진으로 보기에는 면의 각도, 우리 평면이잖아요. 이 화질이. 그렇기 때문에 봐서 힘들어. 근데만은 안 보면은 나도 이게 경력이 짧을 때는 이런 커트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평면으로 봤을 때. 근데 가르치기가 가장 편한 커트가 강사 입장에서 내 입장에서 가장 편한 커트예요. 가르치기가 자르는 동작이 너무 쉬워. 단순해, 이것은. 근데 이론 설명하거나 어떠한 뭐 어려워, 그것은. 그러니까 이것은 나도 이 머리 가르칠 때는 이론이 별로 없어. 이론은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35도 커트는 이 정도의 이건 35도, 뭐 이게 45도, 이것은 설명해 해주지. 직접 눈으로 한번 자른 거 보세요 하고 딱 하면은 굉장히 쉽게 따라와. 이게 굉장히 굉장히 쉬운 커트인데 설명하기는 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모르면은 자르기가 굉장히 어렵고 알면은 보면은 굉장히 쉬운 커트가 이 스파니엘 커트입니다. 그래서 이 커트는 뭐 잘 자르신 분들은 그냥 자르지만은 좀 이 커트를 좀 안 되신 분들은 동영상이나 봐서 자르려 하지 말고 직접 눈으로 와서 보면서 배운 게 좋은 커트, 이 커트, 이 커트만큼. 그렇지만 이 커트는 커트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가장 세련, 그러니까 롱, 미디움, 단발 커트, 숏커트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세련된 커트라고 아마 나한테 말한다면 나는 이 보브, 이 그라데이션, 스파니엘 보브가 커트 중에서 가장 난 세련된 커트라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아마 이 커트가 가장 세련된 커트야라고 하면은 어떤 경력이 많은 사람들, 경력이 정말 많고 커트 정말 잘하신 분들은 롱머리에 화려한 막 이렇게 뭐지 웨이브 있는 머리보다는 이 아주 자연스럽게 인위적이지 않은 이 머리, 이 보브, 이 모델이 싹 서 있으면은 눈에 확 띈다는 거예요. 굉장히 세련된 머리예요. 그래서 이 세련된 머리는 미용사 정도 되면은 기본적으로 잘 잘라야 될 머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머리는 방법은 이것은 말로서 할 뿐만 아니라 이것은 배워야 된다. 안 되신 분들은 그렇게 말을 해주시고, 물론 이 머리가 머리숱이 많은 분은 안 된다. 근데 허쉬 집이 있어요. 허쉬, 스파니엘 커트. 허쉬로 자르면은 이 머리를 중간중간 파니까 허쉬로 자르면 또 이 머리를 자를 수 있어요. 요즘에는 이제 허쉬 기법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 머리는 한번 배우러 오시든지 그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책 주문하신 분을 자꾸 문의 오는데, 물론 사무실 해도 되는데 유튜브 보잖아요. 유튜브 보면은 아래에 보면은 유튜브 아래에 보면은 뭐 더보기란 글씨가 코딱지만 있을 거예요. 코딱지만 하게 조그맣게. 그걸 탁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책 주문하는 코스, 그래서 주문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코딱지만 거 톡 눌러야 유튜브 아래에 코딱지만 거 툭. 도움이 되셨거나 도움이 될 것 같으면은 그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꾸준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